하나, 둘, 셋.
중, 아,
충성. 자, 오늘은 방콕요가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각 선생님당 한 가지 동작씩 가르쳐 드릴 텐데요. 자, 입을 펴고 따라해 주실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최예숙 선생님부터 한번 동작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 여러분은 자랑스러운 아청교회 청소년입니다. 자, 누우세요. 누워야 돼요.
네.
시작부터 눕습니다. 이렇게, 아니, 이렇게 누워서 다리 쭉, 쭉 하고, 자, 하나. 이게 일 세트예요. 한 번.
네.
하나.
아, 머리는 붙여도 되나요?
네. 그리고 두 손은, 두 팔은 엉덩이 옆에다가 딱 붙여주세요. 일자로. 자, 이거 이렇게 삼십 개 할게요.
네?
아, 이십 개씩 그럼 삼 세트?
삼 세트요?
삼 세트요?
오케이, 이 세트. 일 세트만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배에 힘주세요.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진우쌤 제대로 하세요.
네.
<laughs> 다섯, 여섯, 허벅지 힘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아니,
여덟, 아홉, 열. 네.
아.
으. 이게 제가 오늘 준비한 안벅지 빼는 운동입니다.
아.
일어나 주세요. 으차.
자.
자, 아무래도 제가 준비한 동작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자.
<laughs> 버티세요.
제가 준비한 동작 보여드릴게요. 자, 팔을 머리 뒤로 올리십시오. 그 다음에 한쪽 다리를 중심을 딱 잡고 조금 내밉니다.
잡고.
이거를 이렇게 반대쪽으로 대각선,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올릴 거예요.
네.
스무 번 한 세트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반대쪽. 다섯, 여섯, 일곱, 대각선. 여덟, 아홉, 열. 배 힘주고 일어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선생님 힘들어요.
배 힘줘요.
으아!
열여덟, 열아홉, 중심 잡고 스물. 자, 반대쪽 남았죠? 자, 좀 쉬었다가 반대쪽 남았어요. 자, 오른발에 중심 잡고 팔 올리고, 이거 할 때 이렇게, 이, 이렇게 몸을 굽히면 안 돼요. 중심을 딱 잡고 여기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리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쌤 춤추는 것 같아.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우리 약간 소녀시대 같다.
추억을 말해봐.
열셋.
소원을, 네.
집중합니다. 집중. 몇 번 했는지 까먹었어요.
열넷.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laughs> 어? 열여덟, 열아홉, 스물.
우와.
자, 내리시고요. 심호흡 다시 해요. 후, 후. 이거 삼 세트씩 해주시고요. 어, 응용 동작으로 이렇게 있으면, 이건 그냥 보여주기만 할게요. 이렇게 있으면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엄청 배, 복근 생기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우. 어우.
자, 해보세요.
지금, 지금 너 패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때리는 거 같은데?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몸을 구부리지 마세요.
이렇게, 이렇게. 꼬부리지 말고.
이렇게 옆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쌤 잘하고 있는 건가요?
어, 진우쌤 괜찮아요.
이렇게.
근데 뭔가 깔짝깔짝 되는데 <laughs> 조금 더, 더 해주세요.
아, 진짜 웃겨.
더. 아시겠죠? 이렇게 더, 더, 알겠죠?
네. 네.
네.
집에서 따라해주세요. 다음 진우쌤 보여주세요.
네.
자, 긴장됩니다.
숨이 거칠어. <laughs>
여러분, 제가 준비한 동작은 어, 굉장히 힘든 동작이에요. 여러분, 일단 여러분들한테 미안하다는 말씀을 전하시고 전하고요.
사과하기.
네, 저는 이전에 이렇게 힘든 동작들을 할 줄 몰랐어요. 자, 일단은 뒤로 눕습니다. 저희 그 아버님들은 이거를 보시면은 딱 아실 거예요. 아, 저거 유격체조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은 누워줍니다.
아, 자도 되나요?
어, 지금 뼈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이고야.
괜찮아요. 부러지지 않았어요.
아,
아,
이렇게 눕습니다. 그 다음에 팔을 V자를 만듭니다.
붙여요.
V자?
N자, N자죠?
예, 예.
네.
가볍게 내려놓고 다리를 일자로 붙입니다.
네.
그 다음에 고개를 들어주세요.
어, 나,
저희 배꼽을 보는 겁니다.
너무 힘들어요.
우와, 진짜 벌써 힘들어요.
배꼽을 보고 이제 다리를 들어주세요.
아!
대각선으로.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가면서 고개는 시선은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어!
다리는
빨리, 빨리,
와,
왼쪽으로.
빨리.
하나, 이제 들어주세요.
와, 나 진짜 힘들다. 와,
둘, 다시 셋, 자, 당겨, 넷,
우와!
다섯, 다시 당겨집니다. 자, 하나, 자, 들어옵니다.
평소에 저희한테 아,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데 저희는 이거를 세트로 하지 않고 실제 우리 남자 남학생 친구들은 몇 년 뒤, 몇 년, 몇 년 뒤에 곧 가서 할 거예요. 그 선생님들의 간접적 경험을 위해 저희는 숫자를 정하고 마지막 그 숫자를 모두가 외치지 않을 때까지 할 겁니다. 저희 몇 회 할까요?
십 회요.
십 회요? 알겠습니다. 십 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여기서 하나,
자, 하나, 둘, 하나, 이게 하나.
둘, 아, 이게 하나예요?
와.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 구호는 모두 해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둘.
둘.
어.
마지막 열은 생략입니다.
네.
아, 나 진짜 벌써 힘든데?
자, 십 회 말고 팔 회. 자, 시작. 자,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다섯,
자, 하나, 둘, 셋.
여섯,
자, 하나, 둘, 셋. 일곱. 자, 하나, 둘, 셋.
여섯.
자, 저렇게 한 번 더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팔 회는 외치지 않기로 했죠?
아, 열 번인 줄 알았어요.
자, 잘못했나요?
아, 봐주세요. 그 세 번, 세 번만 해요, 그러면. 세 번만.
자, 그러면은, 자, 세 번 다, 이거 약속한 거니까, 자, 삼 회 할게요.
오케이.
자, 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자, 다리 들어주시고, 자, 사 회 시작, 사 회, 자, 하나, 둘, 셋, 하나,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사 회. 둘,
자, 감사합니다. 자, 이거 예스 경고예요.
네.
숫자를 안 외치, 안 외쳤어요, 외칠까봐.
네, 했습니다.
제가 들었는데 예숙쌤이 하나를 외치고 선아쌤 목소리 말고 둘, 셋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자, 원래 이렇게 되면은 구호를 외치지 않았다고 뒤로 열애가 됩니다.
와! 모든 군인들 존경합니다.
진짜 군인 선생님 감사합니다.
리스펙.
재밌다.
자, 제가 준비한 동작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준비한 동작은 모두 끝났습니다. 집에서 꼭 이렇게 활동적인 어, 운동 같이 해주시고요. 스트레칭 잊지 마세요. 알겠죠? 자, <laughs> 그러면 우리는 다시 처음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열중샷하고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충성.
사.